네, 연일 고생이 많으십니다. 더불어민주당 명태균 게이트 진상조사단입니다. 연일 새로운 녹취가 나와서 이렇게 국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먼저 명태균 게이트 진상조사단 기자회견을 하기 전에 참석자 먼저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서영교 단장님 오셨습니다. 허성무 의원님 오셨습니다. 이연희 의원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염태영 의원님 오셨습니다. 네, 그리고 양부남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녹취를 먼저 한번 들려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김영선이 좀 해줘라 그랬는데
예.
뭐 이렇게 말이 많네.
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하여튼 내가 뭐 말은 내가 좀 세게 했는데 이게 뭐 누가 뭐 권한이 딱 누구한테 있는 그런 것도 아니고 내가 하여튼 처음에 딱 들고 왔을 때부터 야, 여기는 김영선 해줘라 이랬다고.
제가. 네. 김영선 진짜 열심히 했습니다. 거의 뭐 10,000명을.
아니 내가 저기다 얘기를 했잖아. 상현이한테 윤상현한테도 하고.
예. 근데 아무래도 윤한홍 의원이 조금 불편한가 봐요.
그러니까 윤한홍이가?
예. 왜냐면 본인이 좀 많이 불편해해요. 그래서 윤한홍 의원이 권성동 의원한테 얘기한 거고 다른 사람은 반대하는 사람이 없어요.
아니 뭐 권성동이는 나한테 뭐란 얘기를 안 하고
네.
윤한홍이도 특별히 나한테 뭐라 안 하던데. 김영선이 그냥 사선위원회에다가 뭐 경선 때도 열심히 뛰었는데 좀 해주지 뭘 그러냐. 내가 하여튼 상현이한테 내가 한 번 더 얘기를 할게.
예.
걔가 공관위원장이니까.
제가 진짜 평생 은혜 잊지 않겠습니다, 대통령님.
그래. 오케이.
예.
명백하게 상현이한테 내가 먼저 얘기하겠다. 그리고 공관위원장이니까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께서 대국민 담화에서 밝힌 정진석 비서실장이 당시 공관위원장일 줄 알았다라고 하는 것은 새빨간 거짓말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김건희 여사의 새로운 녹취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야말로 우리나라를 망치는 애들이에요. 지네는 말 듣게끔 하고 뒤로 다 기업들하고 거래하고 얼마나 못한 놈들인 줄 알아? 중앙일보는 이제 삼성하고 거래 안 하지. 삼성이 중앙일보를 싫어하니까. 그거 하나뿐이지. 아직 난 조선일보 폐간에 난 목숨 걸었어.
조선일보 폐간에 목숨을 거셨답니다. 이에 대해서 조선일보는 어떤 입장인지 물어보고 싶습니다. 그러면 바로 서영교 단장님의 모두 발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끝도 없습니다. 드디어 윤석열의 진짜 육성이 또 나왔습니다. 어제는 김건희의 진짜 육성이 나왔고 또 어제 오후에 윤석열의 진짜 육성이 나왔습니다. 윤석열은 윤상현한테 이야기했다라고 하고 윤상현 걔가 공관위원장이니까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은 11월 7일 대국민 담화에 나와서 반말하며 거짓말하며 국민을 우롱했습니다. 자신은 공관위원장이 정진석인 줄 알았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녹취에는 걔는 바로 윤상현입니다. 공관위원장이니까 라고 명확히 나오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거짓말을 천연덕스럽게 잘하는 겁니까 도대체 윤석열. 김건희의 목소리도 나왔습니다. 두 사람은 이제 빼박입니다. 이 사람들의 두 윤석열 김건희 대통령 부부의 녹취, 공천 개입, 이것은 불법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박근혜 대통령을 수사하면서 공천에 개입한 정황이 있다고 구형 3년을 때렸습니다. 그런데 정작 선고에서 박근혜 대통령은 2년을 선고받았습니다. 징역 2년입니다. 그러면 그것보다 훨씬 더한 윤석열, 김건희의 공천 개입은 징역 3년을 훌쩍 넘어서야 합니다. 이것을 다 아는 사람이 윤석열 아닙니까? 그런데 여기서 참 무서운 일입니다. 이와 관련한 이 녹취 내용을 명태균 씨가 언론사를 통해 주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 중간 언론사가 어디인지 다시 한번 밝혀져야 합니다. 그리고 중간 언론사였는지 모르겠으나 김건희 여사가 조선일보를 폐간하는 데 앞장서겠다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대한민국 도대체 어떻게 되어가고 있는 것인지 한번 물으면서 이렇게 빼박 증거가 있는데 정유미 창원지검장이 기자들과의 공개하지 않는 비공개 간담회에서 나가서 공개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말까지 해가면서 이것은 솜사탕과 같은 것이다. 그래서 크게 보이지만 아무 내용이 없다라고 정유미 지검장이 이야기했다고 하는데 정유미 지검장 그런 얘기했는지 고백하십시오. 그리고 아무 내용이 없다고요? 정유미 지검장의 은폐와 축소, 이것은 특검을 통해서 그리고 우리의 법적 조치를 통해서 밝혀내 봐야 할 일이니 고백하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러면 바로 기자회견 낭독을 시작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거짓 해명과 공천 개입이 명백히 드러났습니다. 국민들을 바보로 만든 윤석열은 당장 석고대죄하라. 윤석열 대통령의 거짓 해명이 낱낱이 밝혀졌습니다. 공천 개입 의혹이 불거졌을 때 대통령께서는 공관위원장이 정진석인 줄 알았다. 당 공천에 관심이 없었다고 해명하셨습니다. 그러나 이제 대통령의 육성이 공개되면서 이 모든 해명이 거짓이었다는 사실이 분명해졌습니다. 녹취록에서 윤석열 대통령께서는 내가 하여튼 상현이한테 한 번 더 얘기할게. 걔가 공관위원장이니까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공천관리위원장이 누구인지 명확히 알고 있었고 특정 후보를 밀어달라고 지시까지 했다는 증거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자회견에서 국민을 상대로 거짓 해명을 하였습니다. 그나마 대통령을 믿고 있던 국민들을 바보로 만들었습니다. 이제 단순한 권력 남용이 아니라 명백한 대통령의 당무 개입 사건입니다. 과거 박근혜 전 대통령이 당대표, 원내대표, 공천관리위원장 등의 인사에 개입했다는 이유만으로 탄핵 사유가 거론되었습니다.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은 특정 후보를 지목하며 공천을 압박하는 모습을 보였고 이를 감추기 위해 국민을 속이기까지 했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 당시보다 훨씬 노골적인 당무 개입이 벌어졌는데 이를 어떻게 넘길 수가 있겠습니까?
네, 여론조사본부의 이현희 의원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대통령 취임 하루 전날의 통화에서조차 이렇게 노골적으로 공천 개입을 했다면 대통령 취임 이후에는 더욱 직접적이고 조직적인 개입이 이루어졌을 가능성이 큽니다. 취임식도 하기 전에 특정 후보를 밀어붙이며 공천을 압박한 대통령이 정권을 잡고 나서는 손을 뗐을 것이라고 믿을 수 있겠습니까? 이 통화는 빙산의 일각일 뿐이며 이후에도 지속적인 개입이 이루어졌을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공천 과정의 공정성을 대통령 스스로 무너뜨렸고 그것을 감추기 위해 거짓말까지 했다면 이는 단순한 해프닝이 아닙니다. 대통령께서 헌법과 민주주의의 근본을 짓밟은 중대한 국기 문란 사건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국민을 기만한 것에 대해 즉각 사과해야 합니다. 또한 공천 개입 의혹 전반에 대한 철저한 진상조사를 받아야 합니다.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는 대통령 한 사람의 거짓말로 좌지우지 될 수 없습니다.
국민들은 대통령의 거짓 해명을 결코 용납하지 않을 것입니다. 명태균 게이트 진상조사단은 윤석열 대통령의 공천과 당무 개입과 관련된 거짓말을 국민과 함께 끝까지 밝혀내겠습니다. 2025년 2월 26일 더불어민주당 명태균 게이트 진상조사단 일동. 아, 그래요? 오늘 오세훈 서울시장의 지난 지방선거 관련해서 명태균의 기획 여론조사와 관련된 연관이 돼 있는 대납 의혹을 받고 있는 김한정 회장에 대한 압수수색이 이루어졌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검찰이 오세훈 시장과 명태균의 그 기획 여론조사와 관련된 수사를 철저히 할 것을 다시 한번 강력히 요청합니다. 이번 그 압수수색이 형식적이거나 꼬리 자르기식 수사로 그친다면 지금 현재 저희들에게 들어와 있는 제보 그리고 관련된 명태균 씨의 진술 이런 것으로 충분히 검찰이 형식적인 조사를 하는지 꼬리 자르기 수사를 하고 있는지 명백히 밝혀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특검을 통해서 언제든지 그런 그 부실한 수사, 검찰이 부실한 수사를 한다면 특검을 통해서라도 반드시 진상을 밝혀낼 것이라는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네, 한 가지만 더. 네, 그리고 김건희 여사의 녹취에 대해서 한 말씀만 더 드리겠습니다. 김건희 윤석열의 기형적인 정치 공동체가 결국 나라까지 망쳤습니다. 마땅히 죗값을 받고 역사 속으로 사라져야 할 것입니다. 어제 저희 명태균 게이트 진상조사단은 이 자리에서 김건희 여사의 공천 개입 관련 녹취를 공개했습니다. 너무 충격적이고 참담한 사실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루도 채 지나지 않은 상황에서 김건희 여사가 조선일보를 폐간해야 한다는 녹취가 나왔다는 보도까지 나왔습니다. 도대체 김 여사의 정치 개입은 어디까지 뻗쳐져 있는 것입니까? 그리고 조선일보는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할지 궁금합니다. 입장을 밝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 대통령의 직무가 정지되지 않았고 김건희 여사가 대통령 남편의 지위에 편승해서 계속 이런 마술을 각지에 뻗쳤다면 과연 우리나라는 어떻게 되었을지 생각만 해도 아찔합니다. 김건희 여사는 단지 윤석열 대통령의 부인만이 아니었습니다. 대통령의 캐딜락을 타고 이동했고 정당한 권한도 없이 비화폰을 지급받아 사용했다고 합니다. V1이 누구냐는 말이 그냥 나왔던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제 국민의힘 공천에 부부가 같이 관여했다는 명확한 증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들은 기형적이고 불법적인 정치 공동체였습니다. 철저한 수사를 통해서 죗값을 받아야, 마땅한 처벌을 받아야 할 것입니다. 명태균 게이트 진상조사단은 앞으로도 추가적인 공천 개입과 국정농단에 대한 사실을 끝까지 파헤쳐 나갈 것입니다. 더불어 반드시 명태균 게이트 특검을 추진하겠다는 말씀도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기자회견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